네, 축하드립니다.
안녕하세요, 빛나는 샤이니입니다.
네, 저희 샤이니가 2주 연속 쇼챔피언에서 상을 받게 됐습니다.
네, 아 진짜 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많이 사랑해주셔서 너무 기쁘네요. 정말 저희가 돈콜미로 오랜만에 컴백을 했는데 큰 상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 빠른 시일 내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샤이니 여러분들 고마워요. 고마워요.
우리 팬들이 만들어준, 아, 입으로 얘기하기 부끄럽지만 참 왜 그런 걸 또 주고 그러는지 모르겠네. 내가 뭐 달라고도 안 했는데 진짜. 정말 쇼챔피언에서 <laughs> 에휴, 몰라 그냥 뭐 주니까 받는 건데 고맙게 1등 했더라고 샤이니가. 열정 열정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아무튼 고마워요. 멤버들도 진짜 고마워요. 오늘 또 1위를 가자고요? 아, 무리하지 마요. 무리하지 마. 그 힘들어. 왜 또 기대하게 만들고 그래 진짜. 에이, 괜찮아요. 1등 하면 뭐 기분 좋겠지만 괜찮아요. 괜찮다니까. 에이, 뭐 또 왜 그죠? 팬들 힘들게 그렇게 막 팬들은 이렇게 고생 안 했으면 좋겠다. 우린 괜찮아요. 우린 돈콜미로 나왔고 여러분들과 함께 이렇게 즐거운 추억 만드는 걸로 괜찮아요. 아이, 무리 안 해도 돼. 오늘 1위 후보 누구누구예요? <laughs> 생방송 시작해야 알 수 있다고요?
생방송 시작해야 알 수 있었어요.
우리 올라갈라나? 아이, 괜찮아, 안 올라가도 돼. 기대하게 되잖아. 오늘 예감이 좋다. 나 집에 트로피 많더라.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. <laughs> 응? 어? 브이라이브 켜져 있었네? <laughs> 안녕? 안녕? <laughs> 장난이고 진짜 고마워요. 요새는.